네, 이어서 오늘 특별히 영상으로 축하 말씀 보내주신 케이디엘씨의 고문 염태영 국회의원님의 말씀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자치분권 민주지도자회의 제주지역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디엘씨 사 기 상임대표이자 고문으로 함께하고 있는 염태영입니다. 오늘 제주에 내려가서 동지 여러분을 직접 만나 뵙고 정겨운 얘기 또 많은 정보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오래전 잡힌 제 일정상 어, 직접 가서 인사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케이디엘씨는 가장 든든한 동지애를 느낄 수 있는 정치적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지난 수년간 함께 헤쳐왔던 그 길을 떠올리면 지금도 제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자치분권 동지 여러분, 자치와 분권의 가치를 지향하는 결사체 케이디엘씨는 이천십오 년 출범 이래 자치분권형 국가, 정당, 정치 이런 것의 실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위기일 때마다 케이디엘씨가 앞장서서 우리 민주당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의 그 힘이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이같이 뜻깊은 자리를 준비해 주신 문종태 제주 상임대표님, 또 박승원 상임대표님, 그리고 오늘 뜻깊은 강연 곧 준비해서 말씀해 주실 황명선 케이디엘씨 고문님께도 깊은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오늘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케이디엘씨 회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오늘 총회에서 생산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논의되길 바라고요. 함께해 주신 제주 지역 케이디엘씨 회원 여러분께 파이팅을 빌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